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삼성전자를 우리는 매수에 대한 관점을 열어놓고 지켜보기보다는 언제든지 매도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된다. 사실상 매도에 대한 관점을 좀 우선적으로 잡고서 우리가 따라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 누누이 말씀을 드렸다시피 사실상 지금 도지형, 십자형 도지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양방향에서 강한 매수세와 매도세가 동시다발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는 거듭 강조해서 같은 힘이 나온다라고 하면 약간의 힘이 더 강한 쪽이 우세를 가져가지 않을까라고 해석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십자형 도지 캔들, 삼성전자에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윗꼬리가 좀 나온다 라고 하면은 우리는 매도 시그널로 잡아야 됩니다. 삼성전자라는 종목 자체가 굉장히 메리트가 좋은 종목이고 장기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올라갈 요소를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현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이유는 삼성전자가 지금 현 고점에서 현 구간에서 이미 매물대와 굉장히 근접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단순히 매도 물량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봉상 흐름을 보게 되어도 결국 이미 매물대에 진입을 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더욱더 강하게 눌릴 수 있는 여지를 우리가 잡아가야 된다. 미리 잡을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이전부터 계속해서 같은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가 또 그러냐면 지금 매물대 터치보다도 일봉상 봐도 사실상 매물대 바로 터치하는 부분이긴 한데 이보다도 중요한 게 뭐가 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거듭 강조를 해드렸습니까, 여러분들? 그쵸, 바로 신용 물량들입니다. 대차잔고나 이 신용 물량들이 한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매도에 대한 관점, 주가가 하방 압력을 받고 있다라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대차잔고의 움직임을 봐도 대차 이 공매도에 대한 추이만 봐도, 자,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공매도 계속해서 비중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쵸? 지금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아래 보시게 되면 지금 이 대차잔고의 폭 자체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 금요일에도 추가적으로 대차잔고가 늘어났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부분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뭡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맞아요. 바로 신용 매매 동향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공여율이 9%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신용, 그러니까 B2 물량들이, 신용 물량들이 실질적으로 많이 들어오지 않고 점점 빠져나갔다. 그 말은 즉슨 대부분의 이 신용 물량들이 삼성전자의 주가가 올라가는 것에 베팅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주가가 아래로 내려갈 것이다 라고 해석하고 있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이 B2 같은 경우 어쩔 때 좀 늘어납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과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당연히 신용의 비중을 늘려서 주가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이 주식에. 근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공여율이 낮아졌다. 그 말은 삼성전자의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보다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목요일날, 금요일은 우리가 시초가의 매도를 좀 잡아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다? 주가가 밀고 올라갔으나 전부 다 밀렸다라는 겁니다. 분봉상 흐름을 보게 돼도 결국에는 지금 우리 주주분들이 보셨을 때, 자, 3분봉상 흐름을 보게 되면 삼성전자는요, 항상 어떠한 패턴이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주가가 횡보하다가 올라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삼성전자 여기 저점, 최근 저점에서부터 주가가 쭉 밀고 올라왔다가 다음에 횡보하는 구간이 만들어지고 어떻게 됐다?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 이후에 급락, 상승 이후에 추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매물 돌파를 실패할 때마다 어떻게 된다? 주가가 강하게 밀린다라는 게 삼성전자 주가의 특이점입니다. 보면은 이렇게 좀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 좀 구간을 설정을 해 놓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의 주가가 쭉 밀고 올라갔다가 강하게 하락 구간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삼성전자가 오른쪽으로 횡보하는 구간, 그러니까 고점을 찍고서 횡보, 하락 횡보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패턴들 속에서도 추가적으로 우리가 뭘 엿볼 수 있다? 단기적으로 매도를 해야 할 수밖에 없는 근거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거듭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라는 종목은요, 우리가 그냥 여기서 버릴 수 없는 종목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메리트가 너무 있는 종목이고 HBM 4에 대한 기대감까지 우리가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결국에 공급 계약 체결이 나와야 돼요. HBM4가 뭐 어쩌고저쩌고 좋아졌고 성능 개선했고 시제품 보내고 있고 빅테크 기업들이 관심을 끌고 있고 이런 것보다도 실질적으로 지금 이 72,000원 구간 평단을 뚫어내기 위해서는 결국에 공급 계약 체결이 나와줘야 됩니다. 삼성전자 지금 위쪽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어때요?
여기 있던 매물대, 여기 매물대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저점 잡혔을 때 평단 조절했겠죠. 춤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평단이 어디예요? 단순히 여기 매물대가 그냥 여러분들 매물대가 아니라 결국에 이 고점과 저점 대비해서 평단이 여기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뚫어내기 어려운 구간이라고 계속해서 거듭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완전한 포기를 하진 않되 우리가 이 비중을 줄여야 되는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하다라는 거죠. 그죠? 뭐 정말 다양한 이유들, 요소들이 있겠지만 삼성전자는 이런 이슈들을 통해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좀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 관점을 좀 열어드려야 된다, 열어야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삼성전자 영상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걸 한번 또 인증을 해야겠죠. 보면은 삼성전자 영상을 최근 걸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은 제가 계속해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거의 8,000분 그리고 7,000분 되는 주주분들이 그제와 어제 영상을 좀 시청해 주셨는데, 이때 제가 계속해서 똑같아요. 추격 매수는 아직 안 되고 월요일 시초가 매도해야 된다. 그리고 3% 급등 오늘 매도해야 하는 이유, 제가 금요일에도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제가 장전에 찍은 거예요. 저기 장전 긴급속보 보이시죠? 아침에 제가 찍어드렸던 건데 오늘도 사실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들이 결국엔 오늘을 위해서 만들어진 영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또 똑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요, 매도에 대한 관점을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제가 삼성전자 계속 매도하라고 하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너가 삼성전자를 들어갔던 적은 있냐? 너가 삼성전자를 뭘 알아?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 11일 날, 6월 11일 날 보이시죠? 여기서 삼성전자 일단 오늘 장 시작하면 단기적으로 눌림목 나오면 수급 보고 더 잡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 주주분들과 더욱더 많이 삼성전자의 비중을 늘렸습니다. 11일이 언제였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보면은 자, 이때였죠. 이때인데 제가 12일 날 결국에 들어갔거든요. 5일선 터치하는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 좀 들어갔었는데, 결국에 이 제가 들어가자고 말씀드렸던 구간과 지금 현 구간 고점 부분을 비교를 하자면은, 대비를 해보면 대략적으로 12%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10%의 수익 내는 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려운 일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제가 맞췄다 자랑하고자 말씀드린 게 아니라 앞으로 주가가 나올 수 있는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알아냈을까, 이걸 우리 주주분들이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도지 캔들이 결국에 수급 자체도 외인들이 들어오고 있다고 한들 결국에 신용 물량이라든지 대차 잔고에 대한 물량들이 주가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요소들을 펼치고 있고, 제가 100% 모든 걸 맞추진 못하겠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수익률 자체는 그 누구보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자신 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물론 만들어 드릴 의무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 대응을 해오면서 삼성전자만큼은 제가 정말 많은 공을 들였고 우리 주주분들과 정말 오랜 시간 함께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라는 종목 우리 주주분들이 좀 놓치지 않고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거듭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이거 무조건 들어오셔서 받아가셔야 됩니다. 이거 만약에 내가 매도를 이미 진행을 했다라고 하시는 주주분들은 괜찮습니다. 추가 매수에 대한 관점은 이번 주 중으로 나올 테지만 당장 오늘은 아닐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원하시는 주주분들은 아직 괜찮지만 만약에 내가 아직 매도를 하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주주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죠. 근데 이런 와중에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 다소 아쉬운 움직임이 간혹 나옵니다. 그렇죠? 다른 종목들은 미친 듯이 올라가는데 삼성전자는 어때요? 조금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수익률 측면에서 이러한 내용들, 우리가 이 현금을 실질적으로 다른 종목을 이용해서 돌린다고 하면 정말 많은 수익을 좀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더욱더 좀 집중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010-631-8706번으로 주주분들께서 삼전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텔레그램 정보방 제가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 하나 걸어놨고 그 링크로 입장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입장하시면 돼요. 너무 간단하죠. 저 같은 경우 우리 주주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고 할 생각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신다고 해도 받지 않아요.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건 딱 한 가지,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큼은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삼전 뒤에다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링크를 못 찾겠다, 링크 주세요 라고 남기시면 되고, 삼전 뒤에다가 나는 실시간으로 좀 같이 대응을 해보고 싶긴 하지만 결국에 텔레그램을 입장할 수 없다, 텔레그램을 해본 적이 없다 라고 하시는 주주분들은 삼전 뒤에다가 문자라고 추가로 두 글자만 남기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나오는 타점까지는 잡아드릴 겁니다. 텔레그램 정보방 들어오시면 다양한 종목들의 분석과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타점들까지 알아가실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텔레그램 입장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렸던 이 기법에 대한 내용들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또한 제가 무료로 준비를 했어요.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법인데 이 기법 같은 경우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초급, 중급 확인하시고 상급까지 확인하셔라. 이 상급 버전 오늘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초급, 중급 나는 기존에 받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주주분들 요청하세요. 제가 따로 준비를 해놨으니까 초급, 중급, 상급 한 번에 요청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기법 또한 당연히 무료인데 이걸 가져온 이유는 지금 시장이 올라가는 와중에 물론 떨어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쓰레기 같은 종목들을 우리가 실제로 먼저 좀 배제를 하고 선별을 해낸 다음에 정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들에 투자를 하는 방향성을 좀 가져가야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런 와중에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손실을 피해가지 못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거 뭐예요? 여러분들만큼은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이 꽃길을 걷기 위한 움직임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저 같은 경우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주식 투자를 하면서 깡통도 차보곤 했지만 우리 주주분들은 그런 길은 좀 최대한 피해 갔으면 좋겠는 마음에 준비한 영상이니까 이거 꼭 받아가시고 오늘 대응까지 좀 깔끔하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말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면서 기법 영상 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들만 명확하게 알게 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항상 말씀드렸던 저만의 매매 기법 드디어 나눠드립니다. 상급 노하우, 주식 투자의 노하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매매 기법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가 실질적으로 이전에 초급과 중급은 우리 주주분들한테 먼저 나눠드렸습니다. 근데 혹시나 이 매매 기법 초급과 중급을 확인 못하신 주주분들은 따로 문자를 남기셔서 꼭 받아가세요. 그 파일 아직 있습니다. 자, 일단 얘기를 계속하자면은 이 매매 기법은요, 총 4가지의 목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작전 세력의 패턴과 매집에 대한 내용으로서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작전 세력들은요, 항상 어떠한 패턴을 보이면서 매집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저조차도 이전에 정말 많은 수익과 많은 깡통도 차보면서 실질적으로 정말 많은 노하우가 쌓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러한 노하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좀 전달해 드리고자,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고자 이러한 영상을 제작을 하고 이러한 대응 전략을 준비한 겁니다. 이러한 기법들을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만 있다라고 하면 저는 이거 얼마든지 나눠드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단기 고점에 대한 시그널을 포착해야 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가 100%, 200%, 300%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어도 결국에 매도를 진행하지 못하면, 올바른 고점에 매도를 진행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점에 대한 시그널조차도 우리가 잡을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눌림목 기법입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도를 진행을 했다가 다시 들어가거나 아니면 올라가고 있는 종목 중에서 추가 매수에 대한 관점을 좀 바라봐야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눌림목에 들어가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상황에서도 어떠한 종목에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는 이러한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 또한 우리 주주분들한테 나눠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를 우리가 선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시장 코스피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간에 어떠한 대형주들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간에 항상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가 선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올라가고 있다고 해서 선별이 끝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막대한 양의 수익을 챙겨주면서 적은 리스크로 우리를 이런 수익률까지 좀 이끌어줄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러한 선별 종목들 여러분들 어떻게 선별할 거예요? 이런 기법이 있어야죠. 어떠한 방법, 사람마다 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 이러한 종목들을 선별해 내므로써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막대한 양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쵸? 이것 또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 화면 한번 보시게 되면 제가 실질적으로 최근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냈던 계좌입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종목도 있고 아니면 처음 보는 종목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선별해낼 수 있었던 실질적인 가장 큰 기법, 기여도가 높은 기법이 뭐라고요, 여러분들? 그렇죠. 시장 주도주 선별 기법입니다. 이걸 통해서 제가 이러한 수익률을 만들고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우리 주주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키움 상위 1%에 도달을 했습니다. 자랑하고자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앞서 보여드렸던 이러한 기법들과의 연관성을 배제할 수 없다. 즉, 저러한 기법들, 저만의 노하우로 이러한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상위 1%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도 우리 주주분들이 꼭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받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010-631-8706번으로 주주분들께서 기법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여러분들이 돈 주신다고 해도 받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드린다. 자, 뭘 나눠드려요? 이 기법을 전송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의 번호로 제가 문자로 이 파일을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이 파일을 확인하시고 꽤나 양이 좀 됩니다. 이 많은 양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숙지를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실질적으로 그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이 펀드 이딴 거 넣을 필요 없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스스로 막대한 양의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이러한 내용들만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전업 투자자로서의 성공길이 열릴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